자, 길고 길었던 십오 시즌 종료일은 십이월 삼일로 벌써 세기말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롤체 대회 이후에 현재 극천상계에서 롤체 메타가 아주 대격변이 일어났습니다. 세기말 마스터행 막차에 강제로 태워드릴 테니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스터 마감으로 친구들한테 꺼드럭 대시길 바랍니다. 마스터 급행 덱 공략 예예. 자, 현재 극천상계 랭킹 일 페이지의 최근 게임들을 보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게임에서는 일 등과 삼 등이 갬빗 애쉬 덱이 겹치는데도 둘 다 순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등은 상징 없는 육소파 덱이고 사 등은 요새 세라핀 덱이 차지했네요. 자, 그 다음 게임도 보겠습니다. 이 판도 마찬가지로 한 판에 갬빗 애쉬 덱이 일 등, 삼 등, 오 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등에는 상징 있는 팔소파 덱, 그리고 사 등은 카타 덱이 차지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소파 덱이 이 등과 육 등, 팔 등 총 세 명이 겹쳤습니다. 자, 느낌이 오시나요? 한 판 더 참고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일 등, 이 등, 팔 등이 갬빗 애쉬 덱이 자리했으며 삼 등과 사 등이 별수호자와 소파덱으로 운영덱이 차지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순방은 운영덱들이 다 자리하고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특이한 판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판도 무슨 공식처럼 역시나 갬빗 애쉬 덱이 일 등을 차지했고 특이하게도 이, 삼, 사 등에는 리롤덱들이 깐부를 맺으며 자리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을 보실 줄 아셔야 합니다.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전부 다 리신 브라움 트페를 가능하다면 무조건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당마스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세기말 마스터 급행열차 티켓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보는 순서와 해당 덱들의 최신 디테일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본 것처럼 현 메타 가장 먼저 보아야 할 각은 수정 갬빗 애쉬입니다. 한 판에 세 명이 겹쳐도 두 명은 순방할 정도로 현재 사기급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니 최우선적으로 선점해야만 합니다. 럭키 애쉬가 초반에 뜬다면 현 시점에서 대깨로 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애쉬각은 크라켄과 구인수가 필수기 때문에 최대한 곡궁을 많이 챙겨주셔야만 합니다. 반대로 판도라 아이템도 못 먹고 절대로 곡궁을 못 챙긴다면 다른 덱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반엔 연승을 하면 좋고 연패를 하게 된다면 삼수정 갬빗을 타주면서 버티다가 사 다시 일과 사 다시 이에 팔 렙 찍고 리롤을 치며 애쉬를 찾아 오수정 갬빗을 키고 애쉬와 크산테를 함께 이성을 찍을 각을 봐주셔야 합니다. 물론 팔 렙보다 일찍 애쉬가 떠주었다면 바로 오수정 갬빗을 키면서 그 순간부터 이기면서 갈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디테일입니다. 수정 갬빗 보상에서 하챔복이 나오니 가능하다면 스웨인 삼성을 보는 게 좋으나 천상계에서는 굳이 스웨인 삼성을 안 찍고 전부 다 크산테와 자르반 이성으로도 충분한 탱킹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애쉬덱이 독점이어서 스웨인이 쏟아지는 게 아니라면 스웨인은 삼성 안 찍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 레벨을 가게 된다면 브라움이나 리신 중에 먼저 이성 붙는 걸 사용해주시면 되겠으나 고점은 리신이 높은 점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쉬각을 볼 수 없다면 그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별수호자와 소울파이터 덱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운영덱은 자연스럽게 해당 시너지의 기물이 나와주어야 합니다.
이신가렐로 빌드업이 되면서 징크스템을 만들 수 있으면 별수호자로 가주시면 되겠고, 소울파이터로 빌드업이 된다면 무조건 삼 일 아이템을 만들어가며 연승 운영으로 방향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징크스 덱은 징크스 파워업 힘 모으기와 무대가 필수이며 나머지 아이템은 쇼진과 크라켄 중에 나오는 대로 넣어줘도 무방합니다. 뽀삐는 쉴드 세팅이면 최선 방어를, 그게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신체 바꾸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소울파이터 덱은 상징이 있으면 볼베에게 주면서 가는 게 제일 좋으나 현재 천상계에서는 상징이 없어도 소파덱 가고 있으니 초반에 소파 기물이 잘 나오면 그냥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징이 없을 때는 육소울파이터의 볼베 브라움을 사용해주시면 되겠고, 구렙이 되면 전쟁기계 리신을 넣어주면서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삼 일 아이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대와 마나템입니다. 반드시 무대 먼저 만들고 쇼진이나 블루 아무거나 넣고 이단화를 켰을 때 간식은 아슬아슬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트 파워업은 최근 통계가 홀로서기와 내성 신체 바꾸기 세 개 다 좋습니다. 셋 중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애쉬와 운영덱을 보지 못할 때 최대한 먼저 각을 봐야 하는 리롤덱입니다. 오신동 유미덱도 순방 파워는 나오나 카타리나 덱보다 파워가 약하고 카타덱이 있으면 레오나랑 유미를 다 빼가서 망하기 쉬우니 카타덱을 먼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 순위 리롤덱은 카타리나 덱입니다. 카타리나는 반드시 밤끝 정손 내셔를 만들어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템 각과 함께 판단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카타리나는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어 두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해당 영상 이후에 퍼지고 있는 최신 카타리나 배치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배치는 라칸이 저지 불가가 있을 때만 적용되며 라칸과 카타리나가 오른쪽부터 뚫어나가는 구조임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카타리나 파워업 중에 아르카나가 최근 통계가 아주 좋습니다. 첫 번째 간식을 줬을 때 스택형 파워업인 아르카나 아직 안 끝나서 구천 초과 셋 중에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되겠고, 스택형을 못 먹으면 과다출혈을 필수로 뽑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카타리나한테 스택형 주자고 간식 여러 번 쓰는 건 아깝습니다. 왜냐하면 카타는 과다출혈로 타협해도 손해가 별로 없는데 비해서 라칸의 저지 불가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간식 낭비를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만약 라칸에게 저지 불가를 못 띄운다면 그 다음으로 로켓손이 좋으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타에게 찬란한 템을 넣어줄 수 있게 되면 고점이 확 뜁니다. 찬템 중에서 정손이 제일 좋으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타리나 다음으로 봐야 할 리롤덱은 유독성 함정 말자하입니다. 잘 알려져 있는 헤비급 말자하 덱으로 가주시면 되는데, 여러 번 해본 결과 이 덱은 아이템 제작 우선순위가 정말 중요했습니다. 이 덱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말자 딜템 다음에 뽀삐 탱템을 설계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앞라인을 뚫지 못해서 순방 절대 못합니다. 반드시 말자 다음으로 다리우스에게 무한의 대검을 주면서 브루저템을 먼저 설계해주세요. 그리고 이 덱은 여전히 역병이 보석 먹으면 힘이 확 뜁니다. 역병이 보석 먹어도 유독성 함정과 같이 중첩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찾아야 할 덱은 자야, 잔나, 스몰더, 코그모입니다. 요새를 앞라인으로 쓸 때 코그모보다 자야가 안정성이 높고 매판 카타간부가 있기 때문에 자야각을 먼저 보는 게 좋습니다. 자야도 애쉬와 마찬가지로 구인수와 크라켄이 필수기 때문에 곡궁을 먼저 챙겨줘야 하고 앞라인 메인 탱커는 짜오보다 쉔이 더 좋습니다. 짜오는 삼성 찍으면 좋으나 만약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는다면 삼성안 찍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팔렙이 되면 유교세 자야에 이어서 추가로 징크스를 넣어서 덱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고, 브라움이 나오면 가렌을 버리고 대체 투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야 간식은 이중타격이 제일 좋습니다만 못 뽑으면 에너지 파동도 좋습니다. 이 덱에서는 반각치감을 묻히는 게 애매하기 때문에 앞라인에서 태불망이랑 저녁갑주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 태불망을 못 만든다면 자야 간식에서 태양순결 먹는 것도 좋습니다. 초반 단계에서 치감 없으면 태양순결을 활용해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쉔 간식은 신체 바꾸기나 내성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잔나덱입니다. 잔나덱은 덱 파워가 떨어지긴 했지만 우선순위로 봐주는 이유는 매판 카타린 악간부가 있기 때문에 삼 코스트 리롤보다 먼저 잔나를 찾는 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잔나덱을 진하게 다루었었는데 해당 영상 이후로 코브코가 많이 말랑해졌기 때문에 코브코 방템 한 개라도 최대한 빨리 넣어주어야 한다는 것 말고 추가된 최신 디테일은 없으니 저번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헤비급 스몰더입니다. 스몰더는 블루가 안 들어가면 평균 등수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반드시 블루를 넣어주시면서 블루 무대 거학을 만들어주시는 게 제일 좋고, 블루를 못 만들면 아쉬운 대로 쇼진 무대 거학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스몰더 간식은 요술사가 버그가 있는지 가끔 두 번씩 안 나갈 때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효율성 먹여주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이 덱도 말자하와 마찬가지로 스몰더 다음에 다리우스템 만들고 뽀삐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이스는 잘 나와서 삼성 같이 찍어주면 고점이 높아지지만 잘 안 나오면 이성 찍고 게임 템포 따라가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 덱은 칼이 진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검을 많이 먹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코그모입니다. 스몰더는 많은 버전 중에 헤비급이 제일 좋고 코그모는 요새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요새 덱은 최근 요새 고value 세라핀과 요새자야랑 겹치기 때문에 중간에 껴있는 코그모가 밀려날 확률이 높아서 정찰이 아주 중요합니다. 코그모 덱 아이템 순서는 코그모, 스웨인, 야스오입니다. 야스오템을 스웨인보다 먼저 설계했다가는 앞라인이 뚫려버려서 코그모가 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코그모는 유물 유효타가 많아서 유물로 고점 봐주면 좋습니다. 새벽심장, 리치베인, 마법사의 최후가 제일 좋고 명멸검 스태틱도 잘 어울려서 유물로 사기치는 걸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유물 먹는 게 아니라면 요정꼬리가 통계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코그모 간식은 폭주나 최고의 친구 이중타격 셋 중에 먼저 뜨는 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 메타는 운영덱으로 일 등을 보되 어렵다면 최대한 빨리 리롤덱으로 순방각 보는 게 답입니다. 얼마 안 남은 시즌 마스터행 박차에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예예.